당신 그거 얘기해 또.
뭐
이거 얘기해도 되나? 당신 그때 그 아는 가게에
영 안 될 것 같으면 안 하고.
실사장하고 그 경찰 아저씨가 다리 걸어가지고 예전에 그런 거 비슷한 거 뉴스에도 한번 났었거든.
아! 아톰. 개새끼들.
그
그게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재밌으면서도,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의 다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공무원들이 썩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게 참 그거 한 게, 일단 사람이 어쨌든 공무원들은 명예직이지 않습니까? 나라의 녹을 먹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대한민국 공무원분들 1급부터 9급까지 뭐 공무원이 볼란가 안 볼란가 모르겠지만, 여튼 그래도 우리나라의 공무원이 뭐 내가 공무원이라는 그런 좀 의사되는 게 아니고 그래도 조금 어떠한 그거는 있지 않아요?
국가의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가의 녹을 먹는 자리잖아.
자부심이라든가. 그렇지.
응.
그건 뭐 그거에 대해서 만족하고 사셔야지. 근데 그러면서도 또 돈까지도 욕심을 내니까 대통령들처럼 지금 이지랄병 하고 이지랄들을 하는 거야. 대통령 임기 끝나기도 전에 달리 내려와갖고 씨발 학교 들어가 있어야 되고. 여튼
임기가 끝나도 들어가는데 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톰입니다. 아톰 게임장 이름이 아톰이에요. 아톰 게임장인데 거기에 사장이, 그러니까 바지 말고 명의사장 말고 실사장이 나이가 거의 환갑이었어요.
실사장.
환갑.
와, 그 나이에도 오.
그러니까 그 양반도 이제 옛날부터 좀 이래 내가 낸데 하면서 중재질 하면서 그래 큰 거야.
음, 음.
구두방골목부터.
근데 오래 하셨다.
그렇지. 그러니까 원래 또 내가 그랬다가 우리 업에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발 빼기가 쉽지 않은 게, 왜 돈을 진짜 벌면 잠시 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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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벌면 잠시 벌어요. 뭐 맨날 뉴스 넘어와도 보신다 아닙니까?
음, 음,
누가 뭐 강원랜드 가갖고 뭐 몇십억 이래갖고 중소기업 회장 자살했다, 사장 자살했다, 뭐 가정풍지박탄 났다, 뭐 이혼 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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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루에 몇 억씩, 한 달에 몇십억씩 오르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 오락실 그런 노름빵 하는 것들이 돈 안 벌겠습니까?
아니, 우리나라 돈 버는 사람이 얼마나 많노? 음,
그러니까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거야. 여튼 그러니까 우리 가게는 그 정도 규모는 안 됩니다. 그 정도 규모 안 돼요.
음,
내 여기서 한 가지 더 굳이 팁을 말씀드리면, 강원랜드에 가가지고 강원랜드 기계 있다 아닙니까?
음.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가 그거 여러 번 쳐봤거든요. 그거 진짜 앞방 90% 내가 많이 맞춰놔봤자 앞방 90% 맞춰놨어요.
우리 가게 최하 95%입니다. 거기서 한 달 놀고 우리 가게 오면 1년 놀아요. 그거 가지 말고 그 원래 만 나갑니까? 우리 가게 오소.
근데 거기는 그런 그림장이 아니다, 이가.
<laughs> 근데 기계만 다르지.
아, 플레이는 똑같다.
기계만, 그림장이 뭔 상관이고 노름쟁이들은 무조건 돈 따는 게 목적인데.
근데 왜 또 손님들은 그 그림장 보려고 예시 같은 그런 거.
<clears throat> 그 그림장 더 이상해. 막 이상한 알파벳 나오고 뭐 사자 나와서 대도 안 한 거 있다 이거.
아, 어,
몰라 뭐 이상한 뭐 재미도 없어요 그거. 거의 야마토가 더 재밌고 바다가 더 재밌고 여튼 예.
여튼. 그래갖고 뭐, 그 실사장이 왜?
그러니까 그 바지가 있었고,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그때 당시 현직 경찰이었습니다. 경찰이었어요. 현직 경찰이었는데 그 양반이 정년퇴임을 1년 놔둔 상황이어서. 그러니까 이 경찰도 나이가 이제 많이 됐죠.
음, 음,
이 사람이 이제 이 사람한테 내가 정보를 줄게. 현역 지금 경찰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니한테 지분을 20%도. 그러니까 실사장하고 그 전부터 어떤 관계였냐면 실사장이 지 라인 중에 한 명이어서 이 경찰이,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도 돈이 올라가고 이 사람도 돈이 올라가고 집단의 라인이어서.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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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제 이 경찰도 정년도 얼마 안 남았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그렇지, 옛날같이 경찰들이 뭐 쉽게 쉽게 돈 뜯어먹을 때가 잘 없잖아요, 갈수록.
마지막, 음,
그러니까 내 정보 이제 확실히 줄 테니까 지분 20%만도 그래 서로 오케이 해가지고 합의를 봐가지고 그런 식으로 같이 이제 동업 아닌 동업이 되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어. 그 사람도 그러면 경찰도 정년 앞둔, 1년밖에 안 앞둔 사람이면은 좀, 직위가 좀 됐겠다.
그렇지. 근데 이제 그분은 이제 순경으로 시작했어.
어,
그러니까 뭐 경찰대학 나와가 경위로 시작한 게 아니고 여튼 그 내가 왜냐하면 또 직위까지 말해버리면 너무 또 구체화되니까 어쨌든 그 양반도 지금은 정년을 했고 그렇지만 그 이건 다 사실이에요.
아, 어. 짬밥으로 그거네. 음. 아, 그래? 음. 어쨌든, 음,
그만큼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썩어 있다는 걸 첫째 내가 얘기해주고 싶고, 둘째는 우리 오락실 업이 또 그런 식으로 또 돌아간다. 그러고 셋째는 이런 해프닝도 있었다.
음, 음.
여튼
근데 어떻게 대놓고 그 아저씨가, 경찰 아저씨가 내 니한테 다리 걸자. 그렇게 제안을 하면
그러니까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개새끼들이지.
역이용하는 거네.
그렇지, 개새끼들이지. 그러니까 여기 오고 아니지.
그,
내 니한테 정보 줄 테니까. 그러니까 막말로 내가 라인이 돼 있잖아.
그리고 응, 응, 응,
공무원들한테 라인 돼 있잖아요. 그 새끼들한테 내가 돈 갖다 주는 거하고 이 새끼가 내보고 내 정보 줄 테니까 20% 더 하는 거하고 짜증 다를 건 뭐 있노?
어,
그러니까 50% 100%예요. 맞잖아.
어,
50% 100%야. 그러니까 그 사람은 그건 거라.
음, 음.
20%나 요구하지만 다른 가게보다 니한테 먼저.
얘기를 해주겠다.
그렇지, 내가 현역에 있다.
어, 근데,
그거겠지. 근데 그래봤자 씨발 지 그 여튼 예 그랬는데 어쨌든 이 사람은 그 라인이라도 잡고 싶었겠지.
음, 음,
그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근데 여기서부터 재밌는 게 뭐냐면 이 경찰 양반이 이 실사장 마누라하고 둘이가 바람이 나서 그러니까 서로 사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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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 사람도 지 마누라가 있을 거고 뭐 있는가 없는가 모르겠는데 경찰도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완전히 내가 봤을 때는 할매지.
어, 60이 다 된 아줌마, 아저씨가, 어, 음, 음,
그때 당시 내가 봤을 때는 그 하여튼 둘이가 사랑해. 지한테는 연하니까 좋았겠지. 여튼 그러다가 둘이가 사랑해가지고 바람났는데 그거는 몰랐어요. 이 실사장도 우리도 몰랐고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어.
음,
그때만 해도 간통이 있을 때거든요.
음.
간통들 학교 간다 아이가 사람 대우 못 받는다.
옛날, 어,
그 새끼들은 많이 돌아봤자 한 반년도 안 돌거든.
음,
거의 반년 진짜 악질이면 8개월 돌았는데 여튼.
음, 음,
그래가지고 이게 다 간통이 나가지고 저끼리 불륜을 해가지고 지랄병 사랑해 여보 사랑해 뽀뽀해줘 하고 있는데 이 실사장도 모르고 주끼리 따로따로 아니까 맞다.
어, 어,
그러고 이 경찰 같은 경우는 계속 경찰 생활하면서 한 번씩 저거 마누라 만나가지고 저거 마누라도 오락실에서 짜달할 게 없으니까 저끼리 처지랄 했나봐.
어, 음,
여튼 뭐 나이 많은 사람들이 맞다. 그 처지랄이지. 너무 마누라하고 붙어 먹는 게 처지랄 하는 거지. 근데 어떻게 됐냐면 그 가게가 불을 맞았어요. 그 가게가 불을 맞았어. 그러니까 이 현직 사장이 그건 거라.
결국 맞았네. 음, 어,
야, 이 새끼야. 니 내한테 20%나 지분 받아가면서 매달 받아가면서 이런 정보 안 주고 뭐하노?
음, 음.
그러면서 저거끼리 막 직인이 살리니 그러니까 옥신각신 하는 중에 지 마누라하고 붙어 먹었다는 걸 이 사람이 알게 된 거야.
옥신각신했겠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게도 일단 불을 맞았고 지 마누라도 임마한테 뺏긴 상황이라.
오, 불 맞았지. 음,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뭐 이혼하자 그건 아닌데 그 나이에 어쨌든 지 마누라가 이놈이 지 마누라하고 붙어 먹은 게 남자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음, 음.
지 마누라가 미운 거보다 지 마누라하고 붙어 먹은 이게 더 미운 거야.
아, 그치.
그렇지. 남자 입장에서 그렇다 이거.
어, 여자 입장도 그래.
그렇지.
어, 어, 남자 놔두고, 이렇게 되는 거지.
여자들도 여자부터 대가리 잡고 싸우듯이. <laughs> 사랑과 전쟁 옛날 그런 거 보면 여튼.
어,
근데 이게 진짜 참 재밌었던 게, 그래가지고 이 사람도 이제 악을 품어가지고 그래도 어쨌든 우리 공화국에는 그런 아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
쉽게 말하면 전문 추노꾼들이라든가.
음,
그러니까 부탁을 해서 야 저것들 잡아라.
음.
왜 간통으로 잡아넣어 버리려고.
아, 어.
자기 마누라하고 금마하고 다.
그러니까 증거를 잡아라 이거지.
그렇지.
사람을 잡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안 할 말로 여간에 둘이가 들어가서 그러고 지금쯤 됐다 해가지고 사진 찍으러 들어가자마자 문 따고 바로 사진 찍었거든요. 어떤 게 있었냐면 그 아줌마는 빨가벗고 누워 있었고 여자가 빨가벗고 누워 있었고 침대에 이 사람은 이제 샤워하고 나왔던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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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제 저거가 뭐 때문에 그게 간 것도 나는 모르겠고 뭐 때문에 여자가 빨가벗고 있었고 아줌마가 빨가벗고 누워 있었고 그 아저씨는 빨가벗고 샤워하고 나왔는가는 모르겠습니다.
어, 어.
둘이서 뭐 하려고 그랬는가는 나는 순수하니까 <laughs> 나는 여튼 그러니까 그걸 사진을 다 찍었어요.
뭐 다 알면서 그래. 어.
그래갖고 정식으로 고발을 해서
근데 보통의 경우는 그것만 해도 간통 아이가?
그렇지. 고발을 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사람이 어디까지 고발을 했냐면 입만 내하고 다 짜고 했다.
어, 음,
경찰인데.
음.
근데 안 할 말로 돈 준 내역은 있는데 이거는 이 사람이 뇌물 공여로 그때 엮여가지고 뭐 징계만 받았고 그것까지는 안 들어갔어요.
아,
그러니까 어찌 보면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같은 경찰이고 얼마 안 남았으니까 봐줬겠지.
아, 그렇지. 어,
근데 이제 이거는 증거까지 들어갔으니까 재판까지 갔거든요.
간통은 간통대로. 오,
근데 재판에서 판결이 어떻게 났냐?
어,
정황상으로 그 나이든 남자 여자가 한 모텔에 가가지고 서로 알몸의 상태에서 있었다는 거는 충분히 간통의 불륜의 그 행위가 그러니까 가능은 하나.
음, 음. 인정은 되나? 아, 가능은 하나?
그렇지. 직접적으로 했다는 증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하고 나가지고 뭐 여자 몸에서 이 사람의 정액이 나왔다든가 체액이 나왔다든가 하고 나서 어떠한 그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하기 전에 들어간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이것들이 늙어가지고 빨리빨리 못하고 뭐 했는가 찍는데도 시간이 마땅히 늙은 것들이니까 젊은 아들 같으면 들어가자마자 후딱 보고 바바바 하는데 아니 맞잖아.
음. 아, 이거 19금으로 해라. 아,
그러니까 그런 판결이 난 적이 있었어요.
어머야.
그러니까 이게 참 재밌었던 게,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 사장 입장에서는 가슴 아픈 일인데도, 그런데도 첫째는 그 사장도 어찌 보면 자기 마누라 지가 간수 못 낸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그 사장도 난 책임이 있다고 봐. 그러고 어쨌든 그 경찰하고 다리 걸어가지고 할라 했는데, 그러니까 그 경찰도 개새끼 쓰레기고 그런 새끼가 어떻게 한평생 정년까지 공무원 생활을 경찰 생활을 할 수 있었는가도 나도 의문이야.
음, 아,
그러니까 아닙니다. 대한민국에 진짜 열심히 하고 정직하게 하시는 공무원들 대부분일 거예요.
음, 음,
하지만 그런 경찰 나부랭이들도 직접 있었어요.
음,
예, 직접적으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락실 업주한테 돈 받아 먹는 것도 넘어가지고 내가 니한테 정보 줄 테니까 20% 지분도 그것까지 간 놈이 그 마누라하고까지 붙어 먹었어.
음, 음.
근데 결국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재판부도 어떻게 보면 같은 시와 사법기관이라고 또 같은 짜발이라고 좀 봐줬을 수도 있어.
그래. 같은.
여튼 재판 판결은 그렇게 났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형은 안 살았어.
근데 만약에 그게 그 경찰이 아니고 되게 일반인이었으면 그 간통으로 맞지?
그러면 그걸 또 맞았을 수도 이게. 그러고 이게 또 경찰을 짜발이잖아.
어.
그러니까 일단 저거가 끝까지 묵비고 아니다. 우리는 안 했다. 그러니까 서로 뭐 쓸데없는 핑계를 하는데 이마가 또 변호사를 존나 센 놈을 썼어. 또 변호사도 그렇지.
아, 법적으로 이렇게 피해갈 수 있게끔.
그러고 경찰 한평생 경찰 생활을 했는데 지도 지 나름대로 바꿔밀 거 아닙니까?
음, 하기야.
예. 하여튼 그런 참 어떻게 보면 그분한테는 가슴 아픈 일인데도 그러니까 저한테는 참 재밌는 일도 있었어요. 그 가게 상호까지 말하면 근데 워낙 뭐 여러 번 간판이 여러 번 바뀌었으니까 아톰이야, 아톰.
음, 아까 얘기했다, 이거 아톰이라고. 음.
우주소년 아톰.
아니, 그때 나도 그래, 그거, 그 가게는 아니겠지만, 뉴스에서 경찰이 술 사장이었다는 건, 어,
그런 거 많이 보지. 그래. 그러고 특히 하다가 공무원 하다가 옷 벗어가지고 술집도 많이 하고, 많이는 아니겠는데 제가 진짜 저는 뭐든지 제가 겪은 것만 말씀드린다 했잖아요.
응, 응, 응,
술집 하는 놈들도 봤고, 그러고 직접 안 하더라도 엮여가지고 돈 받아 먹으면서 정보 주고 많습니다.
응, 음, 음.
예.
그러니까 비리경찰, 비리경찰 하는 거지, 뭐.
그건 사람이니까 여보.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항상 돈 앞에 돈매로 때려버리면
그리고 그런 것도 있잖아. 왜, 그, 당신이 얘기했던 거, 왜, 형사들, 강력반 형사들을 맨날 그, 뭐, 그런 쪽으로 험한 일을 하니까, 어, 어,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안 할 말로 그냥 쉽게 생각하면 저는 우리끼리 이런 말 하거든요.
야, 전바들은 형사 옷 벗는 순간 저 새끼들은 깡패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왜? 그 사람들이 예를 들어갖고 수사를 하고 하는 일들이 만나는 사람들이 다 거칠고 험한 사람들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들 역시 어떻게 보면 그 사람들보다 한 수 위로 강해져야 되는 거야.
그렇지.
더 나빠져야 되고 세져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쪽 생리를 알아야지만,
그러니까 응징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사람이 아무리 순수한 사람은 그런데 견디지도 못할 거고. 그러니까 우리 오락실처럼 똑같아요.
음,
애들도 못 견디가 나가는 것처럼.
음,
보통 사람들이겠습니까? 그 형사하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좀 보면 성격이나 그런 게 보통 사람들보다는 좀 많이 이 뭐라노 좀 세죠.
음, 음,
예.
음,
그러니까 막말로 저런 양반들도 보통 양반들은 아니다.
음,
그래서 이제 드리는 말씀이 그 사람들이 깡패다 그게 아니고 예를 들면 예.
음. 그러니까 이거 영화의 한 장면 생각나는데 마동석 나온 거, 그 장첸하고 나온 거 있잖아.
범죄도시
어, 거기 보면은 강력반 형사가 있어. 근데 애기 형사야.
그거 봤다, 봤다. 나도 그래.
어, 그래 한번 그 뭐지 뒤니까 나중에 다른 데로 보내달라고.
가는 막 한번, 이거 뭐, 그래. D 가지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 그래. 그러니까 지가 겁나는 거야.
응.
그 안 그렇게 했나요? 뭐, 사람인데, 지도.
그런 사람들은 못 버티지만 그 마동석 같은 역할들은 아예 완전 깡패로.
그래. 그렇지. 그 막말로 마동석이 거기서 형사만 아니었으면 봐라. 그 새끼가 깡패지, 뭐, 씨발.
그치.
그게 완전 깡패보다도 더 하더만.
응.
물론 영화니까 재밌게 하려고 그랬겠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요즘은 형사들 못 그러는데, 여보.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먼저 때리고 그러면 지부터 달려가는데.
음. 근데 질서계 그 아까 그 뭐고 다리 걸었던 그 사자 그 뭐고 경찰 아저씨도 어 아니었어?
아, 참고로 그 경찰이 질서계 소속은 아니었어요. 질서계 소속은 아니었어요. 예.
그런데도야.
그러고 내가 알기로 질서계 소속은 그렇게 정년 얼마 안 남을 때까지는 질서계 없어.
응. 없어?
질서계 아들은 그나마 좀 많이 돼봤자 30, 40대. 예, 30, 40대.
아.
좀 빠리빠리 한참 한 사람들.
그럼 이 아저씨도 한창 라인을 받아왔었구나.
여기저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 업주 라인이었어. 그 양반도, 라인이었어.
음 그렇군.
예, 그런 일도 있었어요. 그 지금은 그 아줌마하고 어떻게 또 지하고 뭐 어쨌는가 모르지.
해피엔딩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고 제가 진짜 불륜으로 시작했지만 사랑했으면 뭐 씨발 사랑해라.
지금 따지면 나이가 여보.